슈리성은 이천 년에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을 정도로 중국과 류큐 문화가 융합된 독특한 건축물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키나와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관광지, 바로 슈리성을 구석구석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슈리성의 주차장은 지하에 위치해 있고 일 회 주차하는데 시간 상관없이 사백 엔입니다. 주차 공간은 넓고 많으며 지하 주차장에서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해 위층으로 올라가면 슈리성 관광의 시작점인 슈레이 문이 나옵니다. 슈레이 문을 보면 과거 류큐 왕국이 중국의 영향을 받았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겉모습이 마치 중국스러운 느낌이 나며 특히 일본 이천 엔 엔화에 등장할 정도로 유명한 문입니다. 류큐 왕국은 예절을 중요시하는 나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슈레이 문에서 인증샷 찍고 출발하기 바랍니다. 걷다 보면 성문이 나오는데 바로 예배의 문이며 류큐 왕국의 왕이 외출할 때 예배의 문 앞에서 안정과 평안을 위해 신에게 기도했던 장소입니다. 중국과 교류가 활발했던 류큐 왕국은 중국 사신들이 류큐에 왔을 때 귀한 손님을 환영한다 라는 의미를 담은 문입니다. 양 옆에 사자 모양의 조각상이 있는데 바로 시사이며 시사 두 마리 중 입을 벌린 시사가 수놈, 입을 다문 시사가 암놈이며 입을 벌려 복이 들어오게 하고 반대로 입을 다물어 들어온 복이 나가지 않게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민가에 있는 시사도 두 마리가 한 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류히 샘물은 자세히 보면 용의 입에서 물이 나오는 모양으로 실제 류큐 왕실에서 식수로 사용했던 물입니다. 몇 개의 문을 더 지나면 고호쿠 문이 나오는데 이 문은 복을 널리 퍼뜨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 고호쿠 문까지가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구역입니다. 문이 있는 위치도 꽤 높아 반대편을 보면 나하시내 전망을 조망할 수 있어 여기까지 보고 유료 구역으로 굳이 입장하지 않고 돌아가는 분도 있습니다. 고호쿠 문의 입장에서 왼쪽으로 가면 매표소가 나오고 성인 사백 엔, 고등학생 삼백 엔, 초중고생 백육십 엔, 만 육 세 미만 무료이며 유일엘 패스권 소지자는 입장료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호신문에 있는 세 개의 문 중에서 가운데 문은 류큐 왕국의 국왕을 비롯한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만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입장권을 구매했다면 호신문을 통해 유료 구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호신문을 통해 입장했다면 가장 먼저 삼 층 건물의 정전이 보여야 하는데 류큐 왕국 시대 최대 목조 건축물로 중국과 류큐 독자적 문화가 살아있고 특히 입구 지붕의 곡선이 매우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정전입니다만 안타깝게도 이천십구 년 대형 화재로 왕궁이 소실되었고 현재는 복원공사를 진행 중이며 정전이 있던 자리에 공사를 위한 임시 컨테이너 건물이 있습니다. 정전 왼편에는 이천십구 년 화재로 인해 불타고 남아있는 건물 조각들과 문화재의 잔존물들을 볼 수 있고 현재 복원공사를 진행하는 현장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줄을 서고 안전모를 착용하여 복구 현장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이번 복원공사는 이천이십육 년 재건축을 목표로 복구 중입니다. 이곳은 과거 궁녀들이 생활하던 궁녀의 거실이었으나 현재는 슈리성과 관련된 기념품을 판매하는 장소입니다. 걷다가 지쳐서 덥고 땀이 난다면 잠시 들러 건물 내에서 휴식하며 이것저것 구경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돌계단을 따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가면 아가리노 아자나에 도착하는데 이곳은 슈리성 동쪽 끝에 지어진 전망대로 가깝게는 슈리성 일대와 나하 시내, 날씨가 좋을 때는 멀리 게라마 제도의 섬까지 볼 수 있어 오키나와에서 최고의 전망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반대편 view는 원래 정전이 보여야 하지만 현재 왕궁을 복원하고 있는 임시 건물이 보여 이 부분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슈리성 관광의 시작점인 슈레이 문에서 걸어서 십 분이면 돌 다다미 길에 도착하며 원래는 사 킬로미터의 돌담길이었지만 전쟁으로 현재는 삼백 미터 정도의 길만 남아 있습니다. 실제 류큐 왕국 시절에 이용되던 길이었고 일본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도 선정되었습니다. 바닥과 도로 양쪽이 모두 돌담길로 되어 있고 도로 양쪽은 담쟁이 덩굴에 뒤덮여 있어 고즈넉한 느낌이 납니다. 돌담길이 길지 않고 슈리성보다 돌담길이 더 좋았다는 분들이 많아 슈리성에 갔다면 꼭 방문해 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슈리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도 오키나와의 핵심 관광지 슈리성에 꼭 방문하기 바라보며 훈꿀찌꿀은 다른 여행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